안녕하십니까, 강현정 선생님입니다. 자, 우리 오늘의 해.이.소 시간에는요, 일 학년 이 학기 과정의 통계단원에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을 질문을 하였습니다. 자, 또한 우리 오늘 해.이.소 시간에 처음 만나보는 new face. <laughs> 자, 차은경 제자님의 질문을 가지고요, 이 통계단원에서 표로도 나타내고 그래프, 그림으로도 그린다. 아, 그런데 그림으로 그릴 때 히스토그램과 우리 직사각형 모양들과 도순보 다각형, 다각형의 모양들이 나오다 보니 도형이잖아요. 도형이다 보니 넓이에 관한 부분이 시험에서 가장 또 따끈따끈하게 나오는데요. 우리 은경 제자님의 질문과 함께 이 넓이에 관한 부분들 다시 한번 상대도수의 그래프까지 총정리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부터 은경 제자님과 질문 내용 만나보도록 할까요? 은경 제자님, 차은경 제자님 안녕하세요. 선생님이 토요일날 은경 제자님의 질문을 받고 얼른 월요일이 되기를 바랬답니다. 얼른 해.이.소 시간에 특별한 강의를 시작을 하려고요. 지금 일 학년 이 학기 과정의 내신 과정을 열공하고 있는 어, 상대도수의 분포 다각형의 그래프에 대한 중요한 질문, 맨 마지막 부분에 나오는 중요한 질문을 한 것을 보니 남들보다 빠르게 벌써 이 학기 일 단원이 마무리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은경 제자님 여름방학 동안 쌤하고 열심히 열공해봐요. 앞으로 해.이.소 시간에도 자주자주 만나기를 바라면서 자, 오늘 특별한 강의 첫 번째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대도수의 분포 다각형의 그래프에서 우리 상대도수 두 개 이상의 자료를 비교를 할 때 우리가 상대도수가 꼭 필요했었다. 이때 가로축으로 둘러싸인 넓이의 크기는 모두 같은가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죠. 자, 그래프로 그려줬을 때 우리는 우선 상대 자가 붙긴 했지만 앞에서 배웠던 도수분포 표를 그대로 그림으로 옮겨낸 히스토그램과 도수분포 다각형이요. 얘네들을 사실 그대로 이어오는 게 상대도수의 그래프였습니다. 따라서 자, 우선 우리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도수분포 표부터 한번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할까요? 도수분포 표가 있다. 얘를 이제 그림으로 한번 옮겨보도록 할게요. 표보다 그림으로 그려주게 되면 시각적인 효과까지 추가가 되면서 그대로 그림으로 옮겨내죠. 그러니까 수학 성적 얘가 뭐야? 자, 계급. 계급의 중요한 부분은 계급의 크기는 일정하게 갑니다. 칠십에서 팔십, 팔십에서 구십, 구십에서 백. 항상 일정한 간격으로 나눠주고 학생 수를 우리는 뭐라고? 도수라고 얘기를 하지. 그래, 도수분포 표에서 가장 중요한 건 계급과 도수다. 얘를 그대로 그림으로 옮겨줬어요. 그대로 그림으로 옮겨주는데 그림의 종류가 두 개가 있었다. 자, 우선 계급은 어디로 갑니까? 가로축으로 가죠. 어, 일정한 간격. 이 제일로 중요해. 칠십에서 팔십, 팔십에서 구십, 구십에서 백. 자, 이런 식으로 계급을 여기다가 학생 수, 도수를 이제 세로축에다 옮겨내면서 표를 그대로 그림으로 옮겨낸 거였어요.
자, 그러면서 보자. 칠십에서 팔십. 히스토그램이란 직사각형으로 꽉 채워가지고 나타내주죠. 어, 칠십에서 팔십 점에 한 명이 들어있네. 한 명. 한 명이 들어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꽉 채워가지고 직사각형. 팔십에서 구십 점에는 다섯 명이 들어있어요. 다섯 명. 자, 따라서 쭉쭉쭉쭉쭉 따라가갖고 자, 팔십에서 구십에서 이렇게 우리가 직사각형을 역시 꽉 채워가지고 내려줘요. 구십에서 백 점에는 네 명이 들어있으니까 우리 네 명하고 만나는 부분에서 쫙 따라가가지고 이런 식으로 직사각형으로 꽉꽉꽉꽉 채워가지고 만들어주다 보니까 제일로 많이 나오는 가장 중요한 부분이 뭐였다? 히스토그램에서 자, 직사각형의 넓이의 총합이요. 직사각형의 넓이의 총합을 구하고 싶어. 넓이 합을 구하고 싶어. 아, 그렇다면 뭐 하나씩 전부 다 우리가 구해주면 되지. 그런데 이 도수분포표 히스토그램의 특성상 하나씩 일일이 구할 필요가 절대 없더라. 가로의 길이가 십, 계급의 크기, 세로의 길이는 그래 도수 곱하기 일, 그 다음 것 또 그런데 계급의 크기는 십, 계급의 크기가 맨날 일정하건 도수만 달라지거든. 자, 곱하기 오. 자, 그 다음에 또 계급의 크기 가로의 길이가 십, 세로의 길이는 도수 사. 어, 얘네들 우리가 계산을 하다 보니 십 곱하기 아, 일 더하기 오 더하기 사가 됩니까? 일 더하기 오 더하기 사가 바로 뭔데? 결국 도수의 총합이잖아. 따라서 직사각형의 넓이합을 구할 때 우리는 어떻게 해주면 돼? 계급의 크기요. 일정하거든요. 계급의 크기 곱하기 하나씩 일일이 더하고 있을래? 시험에 잘 나오는데 도수의 총합을 해주면 된다. 자, 이런 방법으로 우리가 확인을 했어. 자, 그러면서 자, 이 히스토그램의 도움으로 우리가 또 이제 도수분포 다각형. 얘는 좀 이상한 모양이었습니다. 그래서 다각형의 형태를 갖추자. 내가 꼭 직사각형으로만 얘네들을 나타낼 수 있어? 아니요. 가장 중요한 계급에서 계급값에다가 점을 찍을 거야. 그러면서 얘네들을 선으로 쭉 연결을 시켜줘도 되지. 선으로 쭉 연결을 시켜줄 거야. 자, 이때 다각형의 형태를 갖추기 위해서 맨 아까 맨 뒤에 자, 우리 가짜 계급을 만들지. 가짜 계급, 가짜 계급이 뭐야? 도수가 영인 녀석들을 만들어갖고 이런 식으로 선으로 연결한다. 바로 도수분포 다각형이 나옵니다. 그러면서 가로축까지 껴줘. 가로축까지 껴주면서 이 도수분포 다각형과 자, 도수분포 다각형이 뭐예요? 계급값들을 연결을 한 거죠. 그러면서 다각형의 모양을 갖춥니다. 도수분포 다각형과 그러면서 하나 더 누굴 껴줘? 가로축을 껴주면서 가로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 그래 다각형 모양이 만들어졌잖아. 가로축으로 둘러싸여져 있는 부분의 넓이를 물어봅니다. 아, 그렇다면 이 녀석의 넓이는 어떻게 구해야 돼? 이것도 역시 시험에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었어. 떼다가 갖다가 붙여주면 누구랑 똑같아? 히스토그램에서의 직사각형의 넓이와 똑같다라는 것을 확인하죠. 자, 어떻게? 어, 이 부분이 도수분포 다각형에만 있어. 선생님이 잘라 붙이는 거 보여줄게요. 자, 이걸 여기다 떼다 붙이는 거지. 어, 얘, 얘는 도수분포 다, 야, 얘 때 우리가 지워갖고 여기다가 잘라 붙여. 합동이야, 합동. 얘도 우리가, 어, 얘 도수분포 다각형 여기다 붙여. 얘도 우리 이렇게 붙여. 그러면 결국 직사각형의 넓이합, 히스토그램에서의 직사각형의 넓이합과 같아진다는 것을 확인을 하면서 도수분포 다각형과 가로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도 계급의 크기 곱하기 도수의 총합으로 우리가 확인을 하게 되는 거죠.
아, 그러면 이제 여기다가 우리가 누굴 만들어내? 상대 도수를 만들어냈다. 선생님 여기다가 상대 자만 써주면 도수 분포표가 상대 도수의 분포표로 바뀌었어요. 상대 도수는 뭔데? 십분의 일, 그래 영 점 일, 십분의 오, 영 점 오, 십분의 사, 영 점 사. 제일로 중요한 것은 합이 맨날 일이야. 비율로 나타나다 보니. 그러면서 얼른 바꿔줄까? 선생님이 일부러 제일 편한 걸로 가져왔어. 영 점 일, 영 점 사. 도수 대신에 여기다가 상대만 쓰는 거, 상대. 상대만 쓰는 거 영 점 오. 자, 그러면서 봐봐. 어, 내가 얘네들의 넓이를 구할 거야. 직사각형의 넓이를 구하려고 하는데 얘네들이 전부 다 뭐만 바뀌어? 일이 아니라 영 점 일, 오가 아니라 영 점 오, 사가 아니라 영 점 사. 자, 따라서 십은 전부 다 똑같고요. 영 점 일 더하기 영 점 오 더하기 영 점 사. 어, 합이 맨날 얼마야? 합이 맨날 일이 되는 거죠. 상대도수의 합은 맨날 일이다 보니까 자, 우리 넓이를 구할 때요. 계급의 크기 곱하기 그래 도수 분포표 앞에 상대자만 껴주면 돼. 히스토그램 앞에다가도 도수에 우리가 히스토그램을 그렸으니까 상대 도수야 상대 도수. 무조건 도수에 상대자만 추가를 해주면 돼. 따라서 직사각형의 넓이합 같은 경우에는요. 계급의 크기 곱하기 도수가 아니라 자 나는 도수가 아니라 상대 도수를 기록을 했거든. 상대 도수의 총합이 되는 것을 확인을 합니다. 이때 상대 도수의 총합은 항상 얼마인데? 비율을 사용하다 보니까 일이 되거든요. 자, 따라서 이 상대도수 분포 다각형에서 자 가로축과 가로축으로 둘러싸여지는 부분의 넓이는요. 계급의 크기 곱하기 상대도수의 총합. 얘가 맨날 일이 되다 보니까 결국 누구랑 관계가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냐면 계급의 크기만 우리가 정확하게 확인을 해주면 돼. 무조건 계급의 크기 곱하기 일이 되기 때문에 넓이는 계급의 크기다 라고 생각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우리 은경제자님이 질문했잖아요. 자, 상대도수 분포 다각형의 그래프에서 두 개 이상의 자료가 나올 때 가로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의 크기는 맨날 같은가요? 우리 우선 교과서상에서는 그래 계급도 전부 다 똑같게 두 개 자료를 표시를 합니다. 따라서 전부 다 같아요. 계급의 크기만 같으면 자 무조건 우리는 넓이는 항상 상대도수 분포의 이 다각형과 가로축으로 둘러싸여지는 부분의 넓이는 항상 얘네들이 합이 일이 되기 때문에 계급의 크기로 항상 같아지는 것을 확인을 합니다. 근데 혹시 알아? 두 개의 자료를 나타냈는데 얘네들이 만약에 계급의 크기가 다르다면 다르겠죠. 하지만 우리 교과서상에서 시험 문제에서는 항상 두 자료를, 두 집단을 비교를 할 때 바로 이 계급의 크기까지 같게 나온답니다. 따라서 그래프상의 상대의 도수가 들어있는 경우에는 누구만 봐주면 돼? 어, 두 개의 집단에 두 개의 자료에 계급의 크기만 같다면 무조건 두 개의 넓이는 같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우리 은경 제자님, 오늘 이제 첫 번째 질문을 만나봤습니다. 자, 도순포 앞에, 앞에서 배웠던 도순포표의 히스토그램과 도순포 다각형을 그대로 이어오고 있는 부분이었어요. 여기에 상대자만 추가가 되었기 때문에 여러분 이 은경 제자님 넓이에 관한 부분 좀 정확하게 좀 기억을 해놓으세요. 많이 좀 까다로운 부분이긴 하지만 시험에는 아주 잘 나오는 부분이다 라고 쌤이 강조를 했습니다. 누구만 같으면 돼? 계급의 크기만 같으면 돼. 상대 도수의 그래프에서는요. 잘 이해됐기를 바라고요. 앞으로 여름방학 때 쌤이 열공하는 모습 아주머니 많이 많이 지켜보고 있을 겁니다. 게시판에서도요, 해이소에서도요. 앞으로 또 많이 많이 만나요. 파이팅!